제이의 진원생명과 제이의 대유플러스 같은 이런 종목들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급등의정석 김프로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스트소프트 오늘 오전에 올라온 영상, 그리고 어제 올라온 영상들, 월요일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던 종목이죠. 자, 저희 채널 보시면 어떻죠? 자, 대놓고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께 정말 대놓고 추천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종목을 공개를 하고 여러분들께도 추천을 드리면서 이렇게 삼 주째 여러분들께 수익을 또 엄청나게 많이 드렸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진원생명과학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드렸고, 대유플러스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최근에 매도시켜드린 종목, 어제 매도 추천 나간 종목이 바로 뭐죠? 자, 유비벨록스였습니다. 자, 내일 또 큰 상승력을 보여줄 종목 바로 이 종목 이스트소프트. 오늘 시간에 한 오 퍼센트 정도 뛰고 있다 보니까 특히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요? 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이 들려와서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뭐죠? 카톡방에 들어오고, 들어오셔가지고 매수하신 분도 계시다 보니까 일단은 카톡방에 계신 분들은 제가 따로 공지해 드릴 거고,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매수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나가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목표가가 얼마였죠? 만 삼천오백 원과 만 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월요일날 추천 나간 거예요. 자, 월요일날 추천 나갔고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늘 오전 영상까지 다 보십시오. 월화수 다 이스트소프트 여러분들께 추천 나갔습니다. 정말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따라오신 분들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스트소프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본론 넘어가서 보여드릴 건데, 자, 현재 이스트소프트 시간의 흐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체결된 거는 오 퍼센트 정도하고 아직 시간의 상한가 달성은 하지 않는 상황이죠. 자, 일단은 현재 상황에서 지금 제가 제시해드린 일 차 목표가가 만 삼천오백 원이었는데 정정하겠습니다. 시간외 상한가 도달을 하면 내일 시초가 먼저 일 차 매도 공략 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초가를 뛰어넘어서 당연히 큰 상승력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럴 때는 만 오천 원 구간대 이 차 목표가 만 오천오백 원까지 삼 차 목표가 이렇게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만 사천 원, 이 차 만 오천 원, 삼 차 만 오천오백 원까지 제시해드릴 거니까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해 나가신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드리는 종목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오전에도 말씀드린 아진엑스텍, 태경케미칼도 현재 상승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민터는 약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드렸고, 이스트소프트도 현재 몇 프로죠? 만 사천 원 달성하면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영상, 자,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은 이십구일 영상입니다. 화요일 영상이고, 화요일에도 여러분들께 이스트소프트 추천 나간 거 보이시죠? 그리고 대원전선도 그렇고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대부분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급등한 종목들이고요. 어제 여러분들께 차익 실현 도와드린 종목이 바로 뭐였죠? 자, 유비벨록스였습니다. 유비벨록스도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신 분도 꽤나 많으시고요. 유비 안 팝니다 하다가 또 팔았다고 하셔가지고 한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신 분도 이렇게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따라오시는 것만큼 수익 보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방송에서는 대놓고 영상에서 추천 나가기도 하고 카톡방 혹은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고 있습니다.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로 발송해드리고요. 자, 영상을 통해서 매수한다라고 하시면 그냥 영상을 통해서 매수하시면 돼요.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요. 올라가기 전에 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뭐 다른 종목들 정말 많이 추천드렸죠. 엘지엘로비전도 뭐 칠천 원대, 팔천 원대부터 계속해서 추천 나간 종목이고요. 뭐 대성창투, 대유플러스 이런 종목들도 정말 많이 추천드렸고, 진원생명과학도 약 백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추천드리고 나서부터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고 따라와 주시는 만큼 수익 가져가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강요 안 합니다. 여러분들 하기 싫으면 하지 마시고요. 자, 저만 잘 따라오셔서 수익 가져가실 분들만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고 투명하게 여러분들께 추천 나가면서 수익 드리는 이유는 앞으로도 저희 채널 만 명, 이만 명, 삼만 명 넘어갈 수 있게끔 조금 부탁드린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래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로 또 빠르게 또 저점에서 잘 매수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 내일 이스트소프트 방송 다시 한 번 더 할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스트소프트 방송 다시 한 번 더 올라와 주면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또 다음 주를 빛낼 종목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소한 삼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좋은 종목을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자, 제이의 진원생명과 제이의 대유플러스 같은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 유비벨록스 이번 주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이번 주 벌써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 가져가시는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단순하게 추천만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따라 주셨기 때문에 또 수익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요. 자, 아래 번호로 성함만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문자로 또 좋은 종목들 추려서 다음 주를 빛낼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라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